저기 감독님.
아, 저기 그러니까
어, 새로 오신 감독님이시죠? 저는 조 감독입니다. 많이 긴장하셨나봐요.
아, 그래. 아, 아니, 네, 제가 새로 부임한 조감, 아니 감독입니다.
<laughs> 하긴 감독님은 이번이 첫 작품이시라면서요? 긴장되실만 하겠네요.
에휴, 그러게요. 첫 작품이니만큼 영화가 잘 뽑혀야 할 텐데.
걱정하지 마세요. 이번에 주연이랑 조연을 맡은 배우들이 명연기로 이름난 명배우들 뿐이래요.
그, 그래요? 그거 참 잘 됐네요. 그럼 촬영 시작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촬영 시작. 아니, 아니, 조 감독님, 저분은 누구?
어, 감독님, 이번 영화의 주연을 맡으신 조곽 씨입니다.
이 영화 장르가 혹시 스릴러였나요?
무슨 소리세요? 휴먼 드라마잖아요.
그런데 배우가 뭔가 장르가 다른 것 같은데.
아, 조곽 씨가 살인마 연기 전문 배우셨거든요.
아니, 살인마 전문 배우를 휴먼 드라마 영화에 캐스팅하면 어떡합니까?
그게 예산이 부족해서 우리 예산에 맞춰주시는 배우분이 얼마 없었거든요. 그래도 연기는 잘하시니 걱정 마세요.
뭐 연기는 잘하긴 잘하는데 저건 너무 무섭잖아요!
이야, 역시 살인마 전문 배우분이라 남다르시네요.
아무튼 그래도 연기는 잘한다고 하니까 일단 가볼까? 자, 그러면 남자 주인공이 여동생과 조카를 반갑게 맞이하는 장면부터 레디 액션!
왜 이렇게 늦었어? 기다리다 지쳤잖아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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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감독님, 왜 그러세요? 완전 좋았는데.
좋긴 뭐가 좋아요! 존나 무섭구만! 아니, 그리고 낫을 왜 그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?
습관이 되어서,
조각씨, 연기는 참 좋은데 부탁이니 제발 좀 덜 무섭게 좀 해주세요. 자, 아까 장면에서부터 다시 갑시다. 다시 액션!
미안해 오빠. 내가 길을 좀 헤맸거든. 아참, 오빠는 처음 보지? 내 아들이야. 자자 민수야, 삼촌한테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삼촌.
컷! 조 감독님, 저, 저희는 누구예요?
에? 아니 감독님, 민수를 모른다고요? 그 귀신 전문 배우 민수를요?
아니, 왜 배우들을 저런 사람들만 캐스팅한 거예요? 휴먼 드라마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? 아니면 공포 스릴러물을 만들려는 거예요?
어쩔 수 없었어요. 우리 예산에 맞춰줄 아역 배우도 저애밖에 없었다고요.
빌어먹을... 그, 그럼 일단 이 장면은 넘어가고 이번엔 술래잡기를 하며 즐겁게 노는 삼촌과 조카의 장면으로 갑시다. 아! 조곽씨! 아니, 술래잡기를 하는데 낫을 왜 들고 있어요?
습관이 되어서.
아니, 그리고 넌 왜 비명을 질러? 표정은 또 왜 그렇고?
저도 습관이라.
그럴 거면 차라리 공포 영화에나 출연을 하지 여기는 왜 왔어?
아, 아니, 내 말은 그러니까 연기는 정말 잘하는데 그 너무 무섭다는 얘기지. 미, 미안, 미안해. 아니야, 연기 정말 좋았어. 진짜야.
진짜야?
뭐 내가 웃는 것도 졸라 무섭네. 자, 자, 그럼 이번엔 분위기를 바꿔서 우리 민수군 단독 컷 한번 갑시다. 레디, 액션!
이야, 올해는 농사가 참 잘 될 것 같아요. 안 그래요? 거기는 어때요?
민수야! 거기서 땅을 왜 파?
애드립이에요.
아니, 뭔 사람 하나 밭에 묻어버린 것 같잖아. 이 빌어먹을. 이, 이 장면도 넘기고 다음 장면 가자고. 아니 감독님, 무슨 장면을 찍는 컷마다 다 넘기세요. 니 때문이잖아, 이 새끼야. 이, 이번에는 조각씨랑 여배우 분량으로 갑시다.
<laughs> 오빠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오빠랑 엄마를 두고 서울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. 나도 남았어야 하는데.
울지 마. 예쁜 얼굴 흉질나.
오빠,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.
아! 미친놈아, 협박하냐?
울지 마.
집어치워, 젠장! 이렇게 된 이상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. 레디, 액션!
왜 이렇게 늦었어? 기다리다 지쳤잖아.
이야, 올해는 농사가 참 잘 될 것 같아요. 거기는 어때요?
이번 스릴러 영화의 흥행 비결은 도대체 무엇인가요?
저도 모르겠어요.